안녕하세요. 뉴빌드 남경엽 대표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영공사에 관련된 내용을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전에 당신이 호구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라는 영상을 올렸는데 조회수가 좀 나왔죠. 못 보신 분들은 이번 영상 보시기 전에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참고해서 먼저 보시고요. 근데 거기 댓글을 보면 직영공사 너무 쉽다, 뭐 그냥 하면 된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직영공사 너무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면 직영공사라고 하는 것은 쉬운 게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준비해야 될 것도 너무 많고 그런 어려운 공정들을 다 해결하고 공사 완료까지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 쉬운 게 아닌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면 조금 준비를 좀 잘하고 체계적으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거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일단 관련 자료 보시면서 이야기 좀 해볼게요. 직영공사 이렇게 하면 된다. 보시면요. 자, 요 부분은 제가 그전 영상에서도 한번 다뤘던 내용이기 때문에 짧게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공사는 세 가지 방법이 있죠. 셀프 공사, 도급공사, 직영공사. 도급은 이제 턴키공사라고 이야기해서 일괄적으로 맡기는 건데, 세부적으로 보면 셀프 공사는 뭐 이런 거죠. 본인이 스스로가 직접 하는 거 디아이와이라고 하죠. 이렇게 하는 거고, 도급공사라고 하는 거는 그 당사와 계약업체가 일을 완성할 것을 약정하고 일에 대한 결과물 보수를 지급해서 일괄적으로 일을 의뢰를 하는 거를 이야기를 합니다. 통상적으로 이렇게 도급, 턴키공사로 공사를 많이 진행을 하죠. 아, 직영에서 시공되는 공사라고 하는 건데, 건축주가 종합시공업자에게 일괄적으로 의뢰를 하지 않고요. 아, 자력으로 자재, 노무자, 기계설비 등을 조달해서 공사를 진행하는 방법에 이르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도급공사가 아닌 직영공사를 하려고 하는 이유는요, 뭐 요런 내용도 쭉 읽어보시면은 도급공사 다 쉬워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영공사가 금액적으로 상당히 절감이 되기 때문에 아, 직영공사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죠. 도급공사라고 하는 거는 업체만 선정이 되면 뭐 디자인 계획안에서부터 마감재 선정, 현장 관리까지 일괄적으로 전부 다 아, 한 회사에서 진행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직영공사는 그런 부분들을 본인이 다 하는 거. 그렇기 때문에 비용이 낮다. 무슨 얘기냐면 도급공사에서 발생하는 비용들의 구성을 보면 뭐 자재비도 있고 노무비도 있고 그 기업이윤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기업이윤에 대한 것들이 싹 빠지니까 당연히 비용적으로 절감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인테리어를 잘하려면 인테리어 프로세스 칠 단계를 거쳐야 되는데, 이게 뭐냐면 요 내용입니다. 공사에 대한 범위 선정하고 자재표 결정하고 예가 산출하고 견적 접수하고 마감재 선정해서 공정표 작성해서 현장 관리, 요 일곱 개 단계를 거쳐서 청소하고 이제 입주를 하게 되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공사에 대한 과정이 있죠. 무슨 얘기냐면 요거 철거하고 창호하고 난방배관 목공하고 목창 이런 내용하고는 다른 거예요. 이건 뭐냐면 공사에 대한 프로세스예요. 우리가 처음에 철거를 했어. 그리고 목공이 들어가고 전기가 들어갑니다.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마감에 대한 공정에 대한 스케줄이에요.
그래서 그 공사에 대한 순서는요, 결국 이 현장 관리에 대한 칠 단계에 밖에 해당되는 내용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그 앞단에 여섯 개 단계에 대한 내용들을 다 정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어려운 겁니다. 근데 그 중에서 특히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예가 산출인 거죠. 예가 산출. 이건 사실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해당되는 마감재에 대한 금액을 내가 알 수가 없는데 어떻게 그거를 예가를 산출하겠어요? 맞습니다. 인테리어 회사들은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해당되는 비용이 얼마 정도 나올 거고, 거기 공사를 잘하는 업체가 어딘지를 알기 때문에 자재비와 노무비를 같이 섞어서 적당하게 잘, 어, 효과적으로 할 수가 있지만 일반인들은 모른단 말이에요. 내가 예가 산출을 잘 못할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견적 접수를 많이 받아보면 되죠. 근데 견적 접수를 그냥 뭐 아무 배나놓고 그냥 막 받으면 되나요? 막 그냥 이거 받고 뭐 저기 받고 그럼 되나요? 그렇게 하면 견적서 받아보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왜? 조건이나 마감재에 대한 사양이 다르기 때문에 다르기 때문에 견적 자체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면 자재 스펙을 어떻게 결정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자재 스펙을 결정하기 위해서도 공사에 대한 범위가 제대로 선정돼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이 단계들이 전부 다 엄청나게 유기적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요, 그 팔십팔 년도 준공 삼십 년이 넘어, 넘은 아파트잖아요. 이런 형태. 자, 그런데 이렇게 내부 모습을 보면 이래요. 지금 보시면은, 자, 이게 샤시, 아, 요런 거 많잖아요. 요런 창이 뭐냐면 알루미늄 단판 유리로 만든 창인데요. 단열 효과가 별로 없는 창입니다. 그래서 많이 추워요. 그래서 필히 샤시 같은 경우는 바꾸시기를 일단 추천을 드리는데, 하여튼 계속 제가 이어서 나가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그리고, 어, 요렇게 다용도실에 세탁기 들어가는 공간은요, 주방, 아, 이 주방, 요런 부분들 주방 상당히 좀 개선을 많이 해야 되죠. 그죠? 그리고 요렇게, 아, 분전반 들어가 있고, 두꺼비 집이라고 하죠. 요렇게. 뭐 요런 식으로 어떤, 야, 이게 뭐 상태가 좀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욕실 같은 경우도 그냥 욕실 봐도 상당히 오래된 욕실이라는 느낌이 들잖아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해당되는 공사에 대한 범위를 정확히 선정을 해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죠. 자, 벽지, 주방, 욕실. 우리가 공사를 할 때는요, 순서가 있는 거예요. 순서가. 벽지 공사 먼저 하고, 그리고 난 뒤에 주방 공사 하고, 그리고 난 뒤에 욕실 공사 하는 겁니다. 면적이 가장 큰 부분에 대한 걸 공사를 먼저 해야 되는 거. 그게 바로 뭐다? 도배공사. 벽지 공사, 벽지를 먼저 해야 돼, 벽지를. 그리고 돈이 있으면 주방 공사하고, 그리고 돈이 또 있으면 욕실 공사를 하는 겁니다. 아, 나 욕실 할래. 그래서 욕실만 덩어리 했다. 그럼 어떻게 된다? 나중에 내가 살 때, 뭐 살 때도 중요하지만 나중에 팔 때, 팔 때 인테리어를 욕실을 멋지게 해놨는데 사람들이 집을, 욕실을 안 봐. 그리고 그냥 가버려. <laughs> 자, 요렇게 되는 거죠. 조금 유식한 말로요, 벽지를 도배공사라고 하고, 그 다음에 주방을 어, 가구공사, 그리고 욕실을 욕실공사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고민해 봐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하드웨어적인 부분에 대한 거, 아까 샷이 너무나 문제가 많았잖아요. 그래서 피엘 창호공사 추가적으로 하고요. 그리고 도장공사, 발코니 쪽하고도 너무 막 상태가 안 좋아. 그래서 도장공사도 좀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조명, 조명 상태도 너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엘이디도 다 바꾸는 걸로 계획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본인만의 공사에 대한 범위를 명확하게 선정을 해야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뒤에 전부 다 연결이 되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 경우 있어요. 뭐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타일이 이렇게 상태가 별로 안 좋잖아요. 이게 뭐 요새 이런 타일 씁니까? 전혀 안 쓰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오래된 타일, 한 번도 인테리어 공사를 하지 않은 이런 타일인데, 우리가 현관에서부터 들어가면서 느낌이 와야 되는데, 뭐 이런 타일 공사를 안 하면은 정말 어, 보기가 좀 그렇잖아요. 현관 쪽, 현관 타일 쪽하고 발코니 타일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하고 싶어. 그런데 그렇게 공사를 진행을 하려고 할 때 고민이 드는 거예요. 뭐냐면, 야, 이거 요거까지 하면 비용이 좀 더 많이 나올 텐데, 아, 요거 해도 괜찮을까? 뭐 요런 고민들이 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결론적으로 보면 나중에, 나중에 최종적으로 이제 비용까지 뽑아보고 나서 결정을 할 얘기지만, 요런 것들을 아, 결정을 해줘야 돼요. 뭐냐면 공정을 유지하고 퀄리티를 낮추는 방법이 있고요. 공정을 줄이고 퀄리티를 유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각 부위마다 마감재를 붙일 때는 그 마감재의 종류에 따라 금액대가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벽에다가 우리가 벽지를 붙이는데 실크 벽지를 붙이는 거, 합지 벽지 붙이는 거 당연히 가격 차이 나는 거고, 바닥에 마루를 까는 거와 장판을 까는 거 당연히 가격 차이가 나는 겁니다. 타일 공사를 하나 더 하려고 할 때는 비용이 발생을 하잖아요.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예산의 왁구가 딱 정해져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된다? 더 이상 금액을 올릴 수 없다라고 하면 그레이드를 떨어뜨릴 수밖에 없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타일 공정을 집어넣고 퀄리티를 다운그레이드 시킨다는 겁니다. 공정을 빼버리고 퀄리티 유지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더 이상 다운그레이드 시킬 수가 없는 상황이야. 그러면은 다운그레이드 시킬 수가 있나? 못 시킨다는 거지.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그 공정을 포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포기를. 우리가 일반인들이 공사를 진행하려고 볼 때요, 막 포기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다 해야 되는데 예산 한정적이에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 결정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계속 볼게요. 우리가 인테리어 공사 여섯 개를 하는 거 이외에 만약에 플러스 알파 하나를 더 한다라고 하면 뭘 하는 게 좋을까요? 만약에 저 정도 오래된 주택의 아파트라고 하면 저는 현관문 하나 바꾸는 거 추천드릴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집을 들어갈 때 첫 번째 마주하는 공간이 현관, 그것도 현관문이잖아요. 근데 인테리어 안에 너무 깨끗하게 다 해놨는데 현관문이 옛날 그대로, 그러면 아, 아, 현관부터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으면 그거 보는 사람도 좋잖아요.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하는 건요, 인테리어 프로세스 칠 단계 중에서 공사에 대한 범위 선정하는 거, 이 일 단계밖에 안 한 겁니다. 근데 일 단계가 어떻게 보면 시작의 반이라고 상당히 중요한 부분, 이 부분에 대한 큰 틀을 정해놓지 않으면 뒷단에서 계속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직영공사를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꼭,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되고요.
자, 요 내용은요, 그 직영공사를 준비하는 친구가 정리한 자료예요. 이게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진행했던 건데 한번 내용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보는 이십 평대 구축 아파트죠. 그래서 요렇게 계획이 되어 있는 걸, 아, 요런 평면을 이제 계획을 하는 겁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본인이 어떻게 인테리어를 좀 변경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실제로 프로그래밍에 의해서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본 친구예요. 상당히 애착을 가지고 좀 진행을 했던 거죠. 요렇게 isometric도 작업했고요. 그리고 현관부터 해서 이렇게 쭉 내용이 있는데 제가 주방을 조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주방. 기본적으로 우리가 공사에 대한 범위를 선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공사에 대한 범위를 선정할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큰 틀에서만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 이렇게 세부적으로 하는 거예요. 싱크대, 주방 벽, 타일, 기둥과 키 큰 장 철거하고 인덕션 교체 시 천정 노출부 철거 여부 확인하고 냉장고장, 싱크대, 아일랜드 식탁하고 신규 설치하면서 페트 무광으로 하고 아일랜드 식탁에 펜던트하고. 자, 어떻습니까? 상당히 구체적으로 내용을 준비를 해야 돼요. 본인 자체가 공사에 대한 범위 다 선정하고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걸 전부 다, 다 계획을 하는 거잖아요. 이 과정에 대한 거를 꼼꼼하게 하면 할수록 뒷단에 일어날 수 있는 문제와 실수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정말 잘 준비하고 정말 다 노력하고 정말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장 들어가면요, 막 터집니다. 왜? 본인이 이제까지 그런 일을 해보질 않았는데 그런 걸 진행하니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생각하는 인테리어 시공에 대한 이미지도 이렇게 준비를 해봅니다. 자, 이 부분도 중요해요. 레퍼런스를 준비하는 건 상당히 중요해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도급공사를 하든 직영공사를 하든 결국은 내가 원하는 형태의 모습에 디자인이 된 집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잖아요. 본인이 마지막에 구현하려고 하는 그런 이미지들을 많이 준비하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요렇게 이 친구는 상당히 모던한 느낌으로 어, 화이트하게, 그리고 약간 포인트로 grayish한 느낌을 좀 주려고 이렇게 계획을 했었고요. 자, 여기서 구체적으로 들어가는 거죠. 어, 요렇게 냉장고 들어가는 자리, 그리고 개수대와 가스레인지 들어가는 자리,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요런 부분들에 대한 것도 계획을 하면서 아일랜드 식탁에 대한 수납 디테일적인 부분에도 고민을 해야 된다. 제가 요렇게 사례를 설명드린 이유는요, 제가 앞에도 영상 초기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직영공사라고 하는 것 자체를 너무 쉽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직영공사라고 하는 것 자체는 정말 준비를 많이 해야 되는데 본인이 생각하는 걸 정리하면서 공사에 대한 범위도 정하고 어떤 식으로 할 건지에 대한 거를 꼼꼼하게 다 정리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려고 했던 거고요. 자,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이야기 하나 있는데요. 직영공사와 도급공사는 엄연히 다릅니다. 이런 본인들에 대한 수고와 노력을 회사가 대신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노고나 수고 자체를 너무 막 뭐 평가절하해서 너네들은 뭐 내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금액 할 수 있는데 너무 많이 뭐 이윤 붙여 먹는 거 아니냐? 그러면 그 회사랑 안 하시면 되잖아요.
그런 이야기들은 조금 지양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직영공사 할 땐 정말 준비를 잘해야 된다 라는 얘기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좋았나요? 그렇다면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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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제발.